감자랑 당근은 많이 필요 없고 이제 이것도 익혀야 되니까 감자는 익혀서
찜기에다가 넣는 거예요? 지금?
아니, 물에 삶아도 되는데 난 찌는 게 편하더라고요. 자, 일단 이렇게 찔 거예요. 얘를 찌는 동안 자꾸 잊어버리니까 타이머를 한 15분 일단 해놓고, 저는 샐러드에 오이를 채치겠습니다. 양파는 많이 넣으면 너무 향이 강해서 양파는 한 4분의 1개? 이거는 약간 절여 놓을 거예요.
짠 게 아니야, 그럼?
안 짜요? 소금에 절여 놓고 물기를 좀 빼야 돼요. 그래야 나중에 샐러드 만들었을 때 물기가
음.
없어서 먹기가.
그럼 저 감자를 어떻게 으깨?
<laughs> 뭘로 으깰 것 같아, 내가?
숟가락?
숟가락으로 깰 것 같아, 포크로 깰 것 같아.
아, 포크.
감자 할 때 당근 같이 찐 게 있거든요. 너무 많이 넣으면 우리 딸이 싫어하니까.
지금 소금이 하나도 안 들어갔어요. 그래서 소금을 좀 넣어서 으깨야 돼요. 간을 밑간이 어느 정도 돼야 되는데. 아유, 잘 익었네요. 예쁘네. 아까 달걀 삶은 거 그거를 칼로 어떡하지? 노른자는 여기다 넣고, 달걀 흰자 썬 거를 넣어주시고 달걀 노른자를 일단 으깨주세요. 이렇게. 자, 그 다음에 우리는 햄을 별로 안 좋아하지만 우리 딸이 햄을 좋아하는 관계로 햄을 물에 삶아서 썰어서 냉동실에 넣어놨던 거예요. 자, 아까 이거 아까 뭐죠? 오이
오이하고 양파하고
절인 거 이거를
짜야 돼?
짜서 물기를 좀 빼고, 그러면 이 뭐라 그러죠? 오독오독 씹힌다 그러나? 그러면 맛있어요.
양배추는 물기를 따로 빼줘?
네. 사실은 이것도 소금에 살짝 절이면 좋은데 나는 그냥 뭐죠? 좀 절인 거보다는 생 거 같은 느낌이 더 좋더라고요. 좀 양이 많나? 자, 이렇게 해서
그릇이 너무 작은 거 아니야?
이게 지금 좀 싱거운데, 저는 그냥 이대로 먹거든요. 근데 마요네즈랑 케첩이랑 섞어서 이거 그냥 샐러드처럼 밥 먹을 때 같이 드셔도 되고요. 아니면
샌드위치 같은 데다 넣어서 먹어요.
샌드위치에 해서 먹으면 맛있어요. 샌드위치 할 때는 마요네즈를 좀 섞고 케첩을 조금 뿌려서 이렇게 먹으면
달짝지근하니 맛있겠지.
맛있어요. 예. 마요네즈를 넣을 때 먹기 직전에 넣는 게 좋아요. 샐러드에 한 요만큼 넣는다. 그러면 마요네즈 넣고, 저는 케첩을 안 좋아하지만 그래도 많은 분들이 좋아하시니까.